그 십사 년에 결정적인 계기가 오는데 그것을 일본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십삼 년부터 독도는 일본 영토라고 이제 일본 정부가 어, 선두에 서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십삼 년에 유엔에서 어, 국제해양법 조약, 아, 유엔 해양법 조약이라는 게 에, 이제 결정됐거든요. 이것은 어떤 섬이 어떤 나라 것이다 확실하게 되면 그 섬에서 이백 해리까지 그 나라의 바다가 됩니다. 독도는 그때까지 십이 해리까지만 주장할 수 있는 작은 섬이었는데 이제 독도가 일본 쪽에서 볼 때 일본 영토가 된다면 독도에서 최대로 이백 해리까지 일본의 바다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시는 김대중 정권이었습니다. 어, 그 십팔 년부터 일 년간 한일 양국이 신한일 보호협정을 체결했습니다. 동해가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사백 해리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백 해리, 이백 해리 못해야 되는데 그 합해서 사백 해리 이하입니다. 동해 그, 그, 그거요. 그러니까 중간선에서 바다를 나눠야 합니다. 그런데 자, 섬이냐 바위냐 이것을 국제해양법으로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는가? 이거 대단히 중요한 문제죠. 섬에 대한 정의가 있어요. 섬이란 자연으로 형성된 육지이고 물에 둘러싸이며 만조시에도 수면 위에 있는 것을 말한다. 이거만이면 독도는 섬이죠. 두 번째는 별로 관계가 없어요. 세 번째, 인간의 거주 또는 독자적인 경제적 생활을 가질 수 없는 바위는 배타적 경제수역 또는 대륙등을 갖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천구백사십오 년까지의 한국의 역사에서 독도에 상주한 사람이 있을까요?
막 없어요. 네. 가서 며칠 살았다. 그거는 있거든요. 완전히 독립되어서 경제권이 있어야 돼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당시 김대중 정권에서는 마지막 부분, 독자적 경제적 생활이 사실 어려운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여서 일본 쪽에 독도를 팔이라고 생각하자, 이렇게 제의를 했습니다. 울릉도의 독도가 가까우니까 이렇게 나눈다면 결, 결국은 독도는 한국 수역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실상 독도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쪽의 주장을 거의 받아들였습니다. 처음에. 그러나 마지막에 역시 일본은 일본 내부의 사정으로 독도는 섬이라고 주장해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생긴 것이 바로 중간수역. 여기서 예를 들면 한국이 경제적인 활동, 어업 활동을 하거나 그때의 한국의 독자적인 판단으로 못합니다. 반대로 마찬가지. 그런데 이천일 년 사월이었습니다. 당시 수상이 일본 총리가 고이즈미 총리였어요. 그런데 고이즈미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는데 관방장관이 문제였습니다. 누구였을까요? 아베 신조였습니다. 현재 총리 아베 신조가 고이즈미 수상에게 말합니다. 이 수역에 들어가 보자. 한국이 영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거기도 공동관리 수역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도 문제 없는 거 아니냐. 시도해보자. 한국이 어떻게 나올지 보자. 그때도 아베 씨가 문제였습니다. 이 오키섬의 일본 자위대의 순시정이 일본 쪽에서 한국에 통보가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독도 수역에 들어가겠다. 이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는 그러면 대통령이 그래도 들어온다면 양쪽에서 한국 배로 일본 배에 접근하여서 일본 배를 부숴라! 엄청났죠. 네. 그래서 그 기세에 일본이 후퇴했습니다.
놀란 거죠. 그렇게까지 하냐?